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이소에 낚시용품을 사러 왔거든요. 저희 동네에 있는 이제 다이소, 제가 지금 직접 방문해 가지고 진짜 초가성비 낚시용품 여러분들에게 한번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우와, 이거 뭐냐? 우와, 뜰. 와, 오케이. 와, 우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와, 사이즈 장난. 자, 제가 다이소 매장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일 먼저 제가 보여드릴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여행 상품 코너에 오시면, 자, 이거 휴대용 손 소독제라고 있어요. sanitizer라고. 이거 보시죠. 요거가 정말 좋은데, 이게 뭔가 하면은 낚시 갔다가 왔을 때 비린내 1도 없습니다. 손에 뿌리시면 됩니다. 그냥 이거 진짜 제가 예전에 COVID 때 이거 발견한 건데, 이거 1,000원이죠. 그냥 이거 차에 싣고 다니셔가지고 낚시 끝나신 다음에 손 소독 하시면 됩니다. 끝내줍니다. 이거 2,000원입니다. 2,000원. 요거는 2,000원이고, 요거 작은 거 요거는 1,000원입니다. 1,000원. <laughs> 여러분 요거 사용하셔가지고 비린내 완전히 잡아 보십시오. 자, 그럼 저희가 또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또 이쪽으로 한번 또 지나가 보겠습니다. 또 어떤 제품이 있을지, 야, 보겠습니다. 오, 제가 요번에 와서 <laughs> 발견한 건데, 이게 스틱 모양 얼음을 얼리는 요런 아이스 트레이인데요. 여기에 애기가 보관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게 13개, 애기 13개 보관할 수 있는 <laughs> 애기 보관집. 와, 이게 너무 좋은데요? 와, 최고다, 최고. 지난번에 제가 이제 막 미끼 있으니까 미끼를 칼로 막 썰었거든요. 그때 칼이 어떤 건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laughs> 요겁니다, 요거. 스테인리스 과도칼. 여기 칼집도 있어서 낚시할 때 가지고 다니시면 진짜 좋습니다. 가격도 이게 보면 이제 1,000원이라 제가 이거 한 10개 사다 놓고 좀 이렇게 무지해지면 또 그냥 뜯어 쓰고 이러거든요. 갈아 쓰셔도 되는데 저는 좀 그냥 매번 그냥 새거 뜯어서 씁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골프 장갑 코너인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popping이나 지깅 할 때 굉장히 장갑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낚시 장갑들이 좀 비쌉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제 골프 장갑, 네, 보통 이제 뭐 한 손만 끼고 이제 많이들 하시죠. 그쵸? 오른손으로 릴을 감으시면 이제 왼손으로 릴을 가르시면 이제 오른쪽 골프 장갑 한쪽만 끼시고 popping이나 지깅 하시면 엄청 편합니다. 5,000원이네요. 굉장히 쌉니다. 자, 여기 다용도 카라비너 야, 4개 1,000원입니다. 진짜 쌉니다. 뭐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죠, 그쵸? 카라비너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게 종류별로 엄청 많습니다. 카라비너 스프링 고리입니다. 요거 뭐 여러분 많이 사용하시죠, 그쵸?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은 이제 모자 쓰셨을 때 모자 뒤에 꽂아 놓으시면 바람 불고 이랬을 때 모자 안 날아가겠죠? 이게 집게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로 뭐 이게 많이들 사용하시니까 요거 1,000원 밖에 안 합니다. 1,000원. 뭐 이거는 뭐 알리보다 싸니까 요런 것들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플라스틱 수납통. 네, 이거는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시죠, 그쵸? 이게 수납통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플라스틱 통들은 많이 소개시켜 드려 가지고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새로 나왔어요. 버튼식 원형 약통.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채비를 꺼낼 수 있는, 이게 그러니까 좁쌀봉돌 그런 통이죠. 잘 만든 좁쌀봉돌 통인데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요거 채비 태클 담아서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또 소개시켜 드립니다. 최고죠, 최고. 요거는 내 맘대로 잘라 쓰는 칸막이거든요. 요거 이제 애기 정리하실 때 쓰시면 돼요. 요거는 조금 큰 애기 요거 정리하실 때 쓰시면 되고, 요거는 좀 작은 애기 한 2호 정도, 네, 잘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만드셔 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십자가 형태로 가위로 잘라 가지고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요걸로 이렇게 애기 정리 박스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요런 형태의 박스, 요런 형태의 박스도 애기 정리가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요런 박스, 요것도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이제 다 수납이 정리가 다 되거든요. 저거를 이제 파티션을 나눠서 하면 다 정리가 되니까요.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박스 사이즈 높이만 맞으면 됩니다. 높이만 맞으면 되니까 원하시는 사이즈 고르시면 됩니다. 애기를 요런 이제 물 빠짐 보관 용기 밑에 이렇게 이제 트레이가 있죠, 그쵸? 요런 데다가 애기 보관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야, 진짜 너무 많아 가지고 계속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또 이동해 볼게요. 자, 이 공구 코너에 오면은 이렇게 이제 작업용 파이버 줄자 10m짜리가 있거든요. 요 소재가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소금물에 엄청 강합니다. 그런데 이제 단점은 요 앞에 요 쇠, 이제 요걸 뭐 잘라내셔서 쓰셔도 되고, 요거를 이제 다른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10cm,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1cm가 시작이 되는데, 뭐 요것만 좀 조심하면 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감아서 쓰는 파이버 줄자, 여러분들 낚시하실 때 갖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지난번에는 이게 낚싯대 버트 캡, 그 낚싯대 제일 버트 밑을 보호하는 캡, 그 의자 다리 보호하는 걸로 제가 한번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요거는 실리콘으로 나와서 더 좋습니다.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요게 이제 원투대에는 딱 맞을 것 같아요. 원투대에는 정확하게 핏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또 뭐 조금 덩치가 큰 popping대나 요런 거 버트에 끼워서 쓰시면 딱 맞는 실리콘 병마개 2개에 1,000원입니다. 진짜 싸죠. 그러니까 알록달록하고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종이컵 수거함이 이렇게 돼 있는데, 야, 요거 이제 에폭시로 이제 본드 칠을 해서 이거 찌 맞춤 통으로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5,000원이에요. 5,000원인데, 야, 진짜 <laughs> 저희가 하나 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 수거함, 와우, 너무 좋습니다. 이거를 이제 2단으로 쓰면 이게 87cm까지, 여기 보시면 이제 87cm까지 늘어납니다. 뭐 1단으로 쓰셔도 되고 2단으로 쓰셔도 되고. 야, 이거 좋습니다. 저 이거 하나 사갖고 갈게요. <laughs> 진짜 매번 느끼는 거지만 다이소에 오면은 진짜 신기한 게 많습니다. 제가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 지퍼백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채비 만드셔가지고 채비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이제 식품용 지퍼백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바늘이 찔려도 빵꾸 잘 안 납니다. 요런 거 하나 사셔가지고 채비를 미리 만드셔가지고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낚시 다니시면 엄청 편합니다. 좀 큰 거는 요런 데다가 보관하셔도 되고, 좀 긴 채비는 요런 데다가. 네, 다 1,000원입니다. 일갈 1,000원에 수십 장 들어있거든요. 이런 거는 뭐 100매씩 들어있어요. 100매. <laughs> 자, 이게 뭔가 하면은 심해 낚시하실 때 뭐 100m 이상 여러분 낚시하실 때 요거 이제 야광봉이거든요. 요 앞에 보시면 이제 고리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거, 그러니까 큰 케미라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큰 케미라이트. <laughs> 1,000원입니다. 1,000원. 이게 낚시점에서 사시면 엄청 비싸거든요. 자, 야광봉. 수심 깊은 데서 낚시하실 때 요거 쓰시면 좋습니다. 자, 또 이쪽으로 한번 또 지나가 보겠습니다. 또 어떤 제품이 있을지, 야, 보겠습니다. 자동차 관리하는 쪽 가면은 여기 이제 철분 제거제가 있거든요. 여러분 녹나거나 뭐 낚시용품들에 녹나거나 이러면 요거 뿌려 놓으면 이렇게 이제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저도 집에 이거 있거든요. 요거 쓰시면 뭐 이렇게 조금 녹이 났을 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철분 제거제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의류 신발 방수 코팅제, 요거 좋습니다. 이게 낚시하실 때 뭐 옷에도 뿌려도 되고 이제 신발에 뿌려도 되는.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통 이제 천상화 많이 신고 하는데 요거 미끄럼 방지 스프레이 바닥에 뿌리시면 좀 미끄럼 훨씬 덜합니다. 요거. 그 다음에 좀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냄새 제거제도 있죠. 이렇게 오랫동안 서 있어서 이제 낚시하기 때문에 요런 제품들 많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고광택 왁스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도장면 보호 및 광택 코팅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낚시 다녀오셔서 그 낚싯대 가이드 그리고 낚싯대 뿌리셔가지고 요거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뭐 녹도 안 나고요. 네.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야광 스티커거든요. 여기 이제 스티커 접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축광이 굉장히 잘 되거든요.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이거 이러면 뭐 메탈에 쓰셔도 되고 뭐 액에 쓰셔도 되고 활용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야광 스티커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일회용 앞치마 5개 들었습니다. 이게 두 종류 낚시하실 때 <laughs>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야, 이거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그 두 종류 하시는 분들이 앞치마 입고 하시더라고요. 요거 일회용 요거 사셔가지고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원예 가이들인데 생선 손질하고 정리할 때 여기 이제 원예 가이들, 이게 힘이 좋거든요. 뼈도 잘 잘리고 지느러미, 가시도 굉장히 잘 잘립니다. 요거 원예 가이 쪽에서 여러분들이 요거 사시면 생선 정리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고리형 칫솔 캡인데 이렇게 루어나 메탈 바늘을 여기 끼워서 보관하기에 참 좋습니다. 앞에 구멍도 나 있고 해서 물 빠짐도 좋고요. 네, 손 다칠 일 없겠죠? 네, 요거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고리형 칫솔 캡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빨아 쓰는 행주 타올 요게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회 뜨시고 이렇게 살 이렇게 정리하실 때 해동지나 숙성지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이거 사용하는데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니트릴 장갑. 이 니트릴 장갑이 항상 보시면 <laughs> 이게 없어요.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건 이제 중형인데 남자들은 대형 쓰시면 됩니다. 대형. 이거 낚시하실 때 뭐 정리하실 때 이럴 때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이게 다이소가 제일 쌉니다. 알리보다 훨씬 쌉니다. 네, 여기. 그리고 이제 지퍼백. 낚시 가셨다가 이렇게 생선 담아 오시는 용도, 나눠주시는 용도로는 최고입니다. 최고. 네, 최고. 자, 이제 다 샀습니다. 이제 결제해 볼게요.
결제 수단을 선택해.
자, 다이소에서 다 <laughs> 구매를 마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이소에서 낚시용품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